제16화 석잔의 술. 고려 의종 때 예부상서를 지낸 김자의는 성격이 굳세고 바른 말을 잘하기로 이름이 났다. 그는 술을 좋아해서 취하면 일어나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국가의 기강을 바로 잡는 내용이었다. 당시 사람들이 차라리 호랑이나 들소를 만날지언정 김자의가 취했을 때 만나지 말아야 한다 고했다. 그가 강남도로 부임할 때 임금이 경은 문장과 지조와 절개가 옛사람에게 부끄러운 것이 없으나 다만 술을 과음하니 잘못이다. 지금부터 석잔만 마시고 더 이상 마시지 말라. 고 엄명했다. 김자의는 임금의 명대로 지방을 순찰할 때 항상 세 잔만 마셨다. 어느 날 절을 지나다가 옛 친구인 노스님을 만나 회포를 풀다가 술을 내오자 김자의가 지난번 임금님이 세 잔만 마시라고 하셨으니 부처님께 공양하는 쇠사발을 가져오라고 하여 세 번 따라 마시고 떠났다. 문제는 그 쇠사발이 무려 한 마리나 들어가는 대형 사발이었다. 세 말의 술을 마셨지만 잔수는 석 잔이었다. 이일로의 파한 집. 김자의는 비록 세 말의 술을 마셨지만 세 잔만 마시라는 임금의 명을 어긴 것이 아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호방하고 멋스러움이 있었다. 우리 주위에 이런 호방하고 멋진 풍류가 있는 이들이 잘 보이지 않는다. 예전에 대통령을 수행하고 미국에 간 어공, 어느 날 갑자기 공무원이 된 사람이 세 잔만 마셨으면 딸 같은 인턴을 추행하여 국격을 먹칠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젖소가 물을 마시면 우유가 되지만 독사가 물을 마시면 독이 된다. 출처 김상홍 교수.